돼지고기가 목에 쌓인 먼지를 씻어주진 않지만 양질의 단백질과 돼지고기의 지방은 점액을 만들어 기관지를 보호해 주는데요. 이 돼지고기를 건강하게 드실 수 있는 돼지고기 생강밥을 만들어 볼게요.
돼지고기는 잘게 썰어주는데요. 돼지고기 속의 불포화 지방산은 폐에 쌓인 유해물질을 중화하고 몸속 중금속을 흡착해 가래와 림프관을 통해 몸 밖으로 배출해준답니다.
돼지고기 누린내도 제거하고 부드럽게 드실 수 있게 술을 살짝 두르고 가볍게 버무려 주세요. 중국의 성인인 공자는 몸을 따뜻하게 하기 위해서 생강을 먹었다고 해요. 몸에 활기도 주고 면역력도 높여주는 생강은 깨끗하게 손질해서 얇게 채 썰어주세요.
생강의 매운 성분은 기관지의 염증을 완화시키고 천식을 일으키는 균을 억제하는 데 탁월한 효능이 있는데요.
선생님, 돼지고기랑 마늘을 같이 많이 먹는데 생강도 돼지고기랑 맞을까요?
네, 돼지고기는 차가운 성질이고 생강은 따뜻한 성질을 가지고 있어서 잘 어울리고, 생강이 돼지고기의 누린내도 잡아주고 은은한 향을 더해주니까 최상의 궁합이라고 할 수 있겠죠?
이제 밥솥에 쌀을 붓고 물과 진간장, 맛술을 섞은 육수와 돼지고기, 생강, 다시마 한 장 올려 밥을 지어주세요. 밥이 될 동안 깻잎을 채 썰어 얼음물에 넣고 풀어 아삭하게 준비해두고 기다리고 기다리던 돼지고기 생강밥! 돼지고기를 넣고 밥하기 상상해보셨나요?
선생님, 깻잎도 기관지에 좋은가요?
네, 이 깻잎에 루테올린이라는 성분이 있는데요. 이 성분이 기관지 염증을 완화시켜주고 항알러지 효과도 있어서 기침과 콧물 예방에도 좋아요.
돼지고기 생강밥에 딱 어울리는 마지막 팁! 깻잎까지 올리면 기관지와 폐를 튼튼하게 돼지고기 생강밥 완성이요!